사각형 ABCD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두 벡터 AD와 BC는 서로 평행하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 A점이라고 하고요. AB 일단 B점 보고, 자, C, C, D가 있는데 AD 벡터 D를 제가 여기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럼 AD 벡터와 그 다음에 BC 벡터가 서로 평행해요. 그러니까 여기 평행한 어딘가에 여기 C가 있겠죠. 이렇게. 이런 사각형인 거고요. 일단 평행합니다. 사다리꼴이 되겠네요. 그리고 나조건 T의 AC 벡터는 3의 AB 벡터 플러스 2의 AD 벡터를 만족하는 실수 T가 존재한다. 자, 요거를요 한번 이렇게 5로 나눠볼게요. 3과 2를 더한 5로 나누면요, 요거는 이제 내분점이 되겠죠. 자, AB, AD. 그러니까 AB 벡터와 AD 벡터를 이거 계속 반대입니다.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 이것도 5로 같이 이렇게 나눌게요. 이렇게. 그 점이 자, AC 벡터의 5분의 t를 곱한 것과 같다. 그러니까 이 AC 벡터와 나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있고요. 자, 여기를 아까 2대 3이었죠. 여기 한 2대 3 이렇게 해볼까요? 비율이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 자, 이 점. 자, 요거 선상에 이 C점이 여기 있어요. C점이 이제 요렇게 연결하면 결국은 여기에 C점이 있습니다. 요렇게 BC 벡터 되고 이건 지우고, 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자, 요걸 돼야지만이 이 나 조건을 만족하는 겁니다. 자, 삼각형 ABD의 넓이가 11일 때, ABD 요 넓이가 12라고 줘였죠. 이 삼각형. 자, 이 넓이가 12일 때 사각형 ABCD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일단 여기가 2대 3이죠. 2대 3이면 넓이 11을 2대 3으로 나눠 갔습니다. 그럼 5분의 2를 곱하면 되겠죠. 또 5분의 2를 곱하면 5분의 24가 되고요. 여기는 5분의 3을 곱하면 5분의 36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아까 지금 여기가 평행했기 때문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에요. 여기 억각으로 갖고 이쪽도 억각, 여기 막꼭지가 닮음입니다. 닮은 비는 요 길이비 아까 2대 3. 자, 길이비가 2대 3이면 이 넓이비는요, 길이비를 제곱한 4대 9가 되고요. 4대 9가 넓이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아까 여기 넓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쪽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에 9분의 4를 곱하면 여기가 되겠죠. 5분의 36이 있는데 9대 4니까 9분의 4를 곱해주면 이렇게 약분되면은 4가 되고요. 5분의 16. 이쪽 부분 넓이가 5분의 16이 됩니다. 16이 되고 이쪽 부분 넓이는요, 이쪽 넓이와 똑같아요.
이유는 요 삼각형과 지금 이쪽 삼각형이 넓이 똑같죠? 밑변 갖고 높이 같으니까. 그리고 여기는 공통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 요 부분과 요 부분은 같습니다. 그래서 5분의 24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넓이 다 더하면 되겠죠? 분모 다 5고, 자, 24가 두 개니까 48이 되고요. 16과 36 더해주면 52가 되겠네요. 5분의 100이네요. 나누면 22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리고 좀 더 보니까 좀 더 쉬운 방법이 있네요. 여기에 3이니까 이 비율도 이쪽도 닮으니까 3대 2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넓이가 12였으니까요. 자, 여기 비율이 3대 2면 이쪽 나머지 비율이요. 요거 밑변 공통으로 똑같다고 보면 높이 비가 3대 2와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쪽 넓이는 여기에 3분의 2를 곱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12 곱하기 3분의 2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 넓이가 8, 8과 12 더하면 20. 이게 좀 더 쉽네요. 이상입니다.